어? 뭐지 이거? 아, 뭐야 이거? 파손됐는데? 아, 안녕하세요, DK광삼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토킹 아이언맨 마크5 1:1 라이프 사이즈 헬멧입니다. 자, 이 제품은 제가 작년 9월인가 쯤에 주문을 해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이게 원래 예약 제품도 아니었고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한 건데, 제가 구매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그 이상훈 TV <laughs> 개그맨 이상훈 TV에서 이게 갑자기 리뷰를 하시는 바람에 엄청나게 인기가 상승을 하는 바람에 그 전에 주문하신 분들까지도 쫙 뒤로 밀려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밀리고 밀려서 이번에 받았습니다. 자, 아무튼 요거 바로 언박싱을 해볼 건데, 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때요? 박스가 많이 찌그러져 있죠. 아, 개인적으로 뭐 박스를 그렇게 신경 쓰시는 편은 아닌데, 아, 이게 해외 배송으로 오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아무튼 열어보겠습니다. 뭐 박스를 뭐 진열할 것도 아니니까. 아, 뭔가 막 부서지면서 나오는데 뭐지, 왜 이러지? 어? 어? 뭐지 이거? 여기 보세요, 여기. 아, 뭐야 이거? 파손됐는데? 아, 진짜 박스가 뽀개져 있어서, 아, 박스가 찌그러져 있어서 느낌이 안 좋았는데, 아, 부러져 있습니다. 파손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 뭐야 이거 뭐 막, 아, 뭐가 이렇게 파손된 조각이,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아, 멋있는 건데 이쪽 파츠가 떨어져 나갔어요. 지금 보니까 요건데, 아, 여기 보면 고정 부위가 파손되어 있는 걸 보시면 달랑달랑 지금 매달려 있어요. 지금 부러져 가지고 저 더 건들면 완전 똑 부러질 것 같은데, 요게 지금 파손이 돼 있고 어디서 나온지 알 수 없는 듯한 요런, 동그란 거에 이렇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지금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야, 아무튼 이거 지금 멘붕입니다. 멘붕 완전 터졌어요. 아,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뭐 순접을 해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뭐 이렇게 안에 이렇게 파손돼서 나왔고, 네, 선도 떨어져 있어요 저렇게. 아, 진짜 멘붕 제대로 옵니다. 자, 요 리모컨에는 AA 건전지 하나 들어가고요. 요 헬멧에는 AA 건전지가 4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준비를 해놨어요. 요거를 한번 넣어보고 일단 작동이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리모컨에 배터리 넣었고요. 헬멧에도 배터리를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을 ON으로 하면은 작동한다고 하는데 작동도 안 합니다. 예, 완전히 맛이 가버린 제품이 왔어요. 자, 리모컨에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예. 자, 아무리 작동을 해도 작동이 되지 않고요. 떨어져 나온 것 같으니 정체모를 이거 하고, 안쪽에 아까 단선된 거 보이죠? 단선된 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볼따구. 자, 이 부분이 파손이 돼가지고 지금 달랑달랑한 거 요거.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업체에 연락을 해보고 어떻게 처리를 받을 수 있는지 연락을 한번 해보고 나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체랑 통화를 잘 했습니다. 처음 받자마자 이 파손된 모습을 봤을 때 너무 좀 화가 나고 그래서 좀 약간 흥분을 했던 것 같은데, 업체랑 통화를 해서 좋게 잘 해결이 됐어요. 요거는 파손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환불을 원한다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환불을 해주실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AS를 원한다 그럼 그건 좀 기간이 걸릴 것 같다, 정확하게 언제쯤 될 거다라고 얘기를 못 하셨고, 이거 일단 환불을 자기네들이 해줄 테니까 일단 환불을 받아보시고 나서 나중에 이제 연말쯤 되면은 물량이 좀 풀릴 것 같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구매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까 저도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하다가 보면은 요거 고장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부분이 좀 약간 부러졌어요. 요거는 순간 접착제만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좀 보강을 좀 해서 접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요 귀마개 쪽 부분에서 좀 떨어져 나온 것 같아서 요것도 크게 문제가 되는 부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작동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작동을 안 하는 원인을 봤더니 요 안쪽에 이게 배선들이 좀 끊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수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그냥 요건 제가 선택을 했어요. 어차피 요거를 계속 작동을 하면서 가지고 노는 완구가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작동 자체가 굉장히 멋지긴 하지만 한번 수리를 해보고, 그래서 수리가 된다 그러면은 뭐 좋은 거고, 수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어차피 뭐 이거 그냥 이렇게 전시를 해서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제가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환불 받지 않고 그 다음에 AS 맡기지 않고 파손된 거 그냥 쓸 테니까 부분 환불을 해주실 수 있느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흔쾌히 부분 환불을 좀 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납득할 수 있는 수준에서 부분 환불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고쳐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고치느냐? 제가 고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잘 고치고 잘 만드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고쳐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제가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건 모르겠습니다. 고치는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요거 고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고쳐가지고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